안녕.
안녕하세요. 우리는 시연.
나나 푸안이에요.
우리는 오늘 아주 좋은 걸 가지고 왔어요. 뭘 가지고 왔을까요?
시온이 언니, 이 교회 목사님이요. 뭘 가져오셨게요?
궁금해요?
글쎄?
뭐라고요? 안 궁금하다고요? 안 궁금하다고 한 사람은 누굽니까? 아, 아니, 궁금하다고요? 알았어요. 알려드릴게요.
짜잔!
짜잔! 지금 예측단 초코로를 저희 어, 목사님께서 어젯밤에 어, 차를 타고 집 앞까지 와서 이렇게
이거 세 개를 사주셨어요.
그리고 이거를 마트에서 장보다가 아, 그,
근데요, 이건 그냥 포켓몬빵이 아니라 이거 좋은 거예요. 큐알코드가 여기 있거든요. 큐알코드가 있으면 좋은 빵이에요.
네.
감사합니다.
그 정도로 안 될 것 같은데 다시.
목사님
감사합니다. 목사님, 감사합니다.
그래서 저희가 한번 이 빵을 뜯어볼게요.
근데 가위바위보에서 진 사람이 먼저 뜯기. 안 나면 진다.
그래서 진 사람이 또 우유도 가, 가져오기. 안 내면 진다.
안 내면 진다. 가위바위보.
가위바위보. 가위바위보.
누가 이겼어, 아빠?
언니가.
It's my.
잠깐 뜯을게.
아, 내가 이겼다. 난 가위바위보의 신. 나나가 이렇게 우유를 가져왔어요.
까지 준 게 고마운 거지.
자, 그러면 이제 뜯어보세요, 한번.
에, 따볼게요. 제발!
어, 잠시만, 이거 흔들리면 안 돼.
티티요! 티티요, 티티요. 와!
아, 빵 맛있겠다.
아,
아빠가 제 거는 나옹이가 나올 거래요.
티브티브씨. 한번 티브티브씨를 뜯어보겠습니다.
맛있겠다.
따, 아! 야!
뜯어보겠습니다.
빨! 피카츄! 피카츄. 왜 나올까요?
나, 나도 보였어.
아! 아, 피카츄.
어, 나오! 헐, 나옹이! 언니랑 바꾸자!
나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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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오!
아니, 내 걸도 나온다고 했는데. 잠깐 뜯어볼게요. 아, 나옹이 내 건데.
거잖아.
다나랑 나랑 빵이 바뀌었었나 보다.
<laughs> 아닌데. 여기 뒤에 보시면 번호가 써있어요.
이거 챌린지에 참여하면 무슨 선물을 준대요, 엄마가.
아! <laughs>
이거 좋은 거야? 안 좋은 거야, 그거.
왜 안 좋은 거야? 그런 게 어딨어.
아이고.
그래, 한입 먹어. 아, 그래도 너무 좋아요. 원래 번호키 하는 거니까.
에이, 이거. 이 다나 나와.
아니, 아빠 예, 예측이 틀렸어요. 다나가 안 좋은 거 나오고 제가 나옹이가 나올 거라고 했는데.
음,
아빠.
아까부터 먹어놨어요.
지금 이거는요?
너무 맛있어, 우유 먹는데. 우유에 찍어 먹으면 더 맛있을 것 같지 않아? 그래서 전 나온이가 나왔습니다. 아! 이번에는 진짜
조한이는 뭐 나왔었어요?
요한이, 성원수.
서방순 다나가 가졌어요. 조한이가 아, 띠부띠부실이 중요하지 않고 빵이 중요하다 해서 제가 가졌어요.
네, 그럼 우리 이제 빵 맛있게 먹고 인사해볼까요?
그러면 다음에 또 만나요. 안녕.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.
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.
좋아요 알람 설정도 눌러주세요. 목사님, 목사님 감사해요.
감사합니다. 안녕. 그만할까요?
무슨 소리야?